자, 유연 씨부터.
근데 제가 좀 잘 찍긴 해요.
오케이.
자신감.
어, 이제는 무서워지려고 그러네요. 자, 다현 씨.
아, 사진 감각하면 서다연이지.
세다, 세다.
어, 어떻게 해야 돼요? 자, 그러면은 자, 두 분만 살짝 눈 감아주시고요. 이번에는 칠판에 적지 않을게요. 않을게요. 손들기로 가겠습니다.
네.
자, 눈 감아주시고 빠르게 가겠습니다. 유연 씨가 반장으로 됐으면 좋겠다. 손 들어주세요.
어?
오케이.
어.
내려주시고요.
네?
자, 다현 씨가 됐으면 좋겠다. 손 들어주세요.
아, 왜?
자, 그럼 우리 엠씨까지 합시다. 우리 디제이들까지 해볼게요. 다시.
잠깐만, 잠깐만.
아, 잠깐만 없어요. 뭐요, 뭐요? 뭐 하고 싶어?
아, 아니, 알겠습니다. 저 뽑을게요.
자, 유연 씨, 다현 씨 다시 눈 감아주시고요. 자, 유연 씨가 됐으면 좋겠다. 손 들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뭐야?
어?
뭐야? 왜, 왜 안 돼?
어?
뭐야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그러지 마시고.
아니, 왜, 왜 그래?
자, 게임 끝났습니다. 자, 게임 끝났습니다.
네.
이제 뭐야?
만장일치.
지금 되게 신기한 상황이 벌어졌는데 결과는 자, 결과는 다 같이 두고두고 해주세요.
네. 뭐죠?
시작. 바로 다현 씨입니다. 아, 도대체 우리 트리플에스 친구분들이 신기한 그게 있어요.
알 수 없.
순간 합이 확 맞아.
그러니까요.
대박. 뭐야?
근데 문제는 저희도 맞았어요.
아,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요. 왜 이렇게 신기해요?
이렇게 만장일치를. 자, 그러면 고민반장, 아니, 아니죠. 그, 그 촬영반장이죠. 촬영반장으로 뽑힌 멤버가 한번, 어...
뭐요? 아이고, 아이고, 망했다.
어, 왜 없죠? 아, 이거 왜 없어요, 이건? 이거 왜 없어요?
촬영반장으로 뽑히신 거 상당히 축하드립니다. 박수!
아, 그냥 축하군요.
네. 자, 그래서 바로 가겠습니다.
아, 그냥 축하군요.
트리플스의 마지막입니다. 세 번째 반장. 멤버들의 사소한 고민과 티엠아이를 들어주고 공감을 해줄 고민 반장을 마지막으로 지원받겠습니다. 시작!
서연 언니.
아, 이젠 지원이 아니라 계속 추천으로 가요.
아, 아,
자, 서현 씨.
네.
자, 그리고 또
지우, 나경이요.
유연 유연.
나경. 뭐야?
뭐, 뭐, 유연, 나경.
무슨 상황이죠?
또 있나요?
지우?
전 다현 언니를 추천합니다.
나도 다현 언니.
다현. 어, 다현 언니. 어, 다현 언니.
다현 언니.
유연, 나경, 서현, 다현. 자, 오케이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공약을 빠르게 들어올게요. 서현 씨.
어, 제가 첫 번째로 들어온 멤버로서 멤버들의 모든 과정들을 다 알고 그래서 제가 고민 반장이 된 것 같은데 저는 어, 비지 뭐야?
와우.
아, <laughs> 저는 원래 잘 들어줍니다. 그래서 잘 들어줄 수 있고 말도 잘 안 하고요.
음.
듣긴 잘합니다.
아우, 아니, 비지가. 아, 이거 나레이션 해야 될 것 같은데. 자, 유연 씨 가볼까요?
울어야 될 것 같아요. 네. 뭐야? 울어? 저, 저는 왜 됐을까요?
그, 아, 저는 왜 냈을까요?
네.
잘 들었습니다.
자, 그럼 나경 씨 한번 가볼게요.
저도.